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드론 롱키입니다. 오늘은 DJI에서 내놓은 신작, DJI 사상 최초의 완구용 드론, 직접 코딩이 가능한 소형 드론인 텔로를 소개하겠습니다. 사실 DJI에서 100달러짜리 드론을 선보일 거란 얘기는 드론에 조금 관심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름아름 조금씩 퍼지고 있는 얘기였는데요. 이번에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은 엄밀히 이야기하자면 텔로는 DJI에서 직접 개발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라이즈텍이라고 하는 중국의 드론 스타트업이 있는데 이 기업에서 DJI의 기술을 제공받아서 제작한 것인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항목이죠. 가격은 소문대로 99달러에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 가격은 현재 DJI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면 구매는 할 수 없게 막혀있지만 13만 2천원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DJI에서 출시된 드론 중에서 가장 저렴한 스파크가 최근 할인해서 50만원 정도인 것을 감안하면 아주 파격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텔로는 DJI 스파크와 패럿 맘보를 조금씩 섞어놓은 듯한 디자인인데요. 스파크와 마찬가지로 상판의 색상을 고를 수가 있어서 여성분들에게 아주 좋은 반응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세 스펙을 살펴보자면 DJI 텔로에는 인텔의 무려 14코어 프로세서가 적용되었고 500만 화소 카메라로 720p 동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적으로 화면을 보정하는 시스템이 적용돼서 촬영 영상의 퀄리티는 기존의 토이 드론과는 확실히 차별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체 하단에는 vision positioning 센서가 적용되어 있어서 매우 안정적인 hovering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되고요. 이것도 역시 기존의 토이 드론과는 차별화되는 포인트입니다. 무게는 80g입니다. 일반적인 토이 드론이 약 60g 정도인 것을 생각해보면 살짝 더 무거운 수준입니다. 그리고 또 많이들 궁금해하실 배터리 타임은 13분 정도라고 합니다. 스파크가 약 16분 정도인 것을 생각해보면 토이드론 치고는 꽤 긴 비행시간입니다. 최대 수신거리는 약 100m가량 정도이고요. 텔로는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조종할 수도 있고 전용 조종기도 출시될 예정이지만 아마도 기본 세트에는 스파크처럼 조종기가 포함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DJI 텔로가 기존의 다른 DJI 드론들과 가장 크게 다른 점은 스크래치라는 코딩용 프로그램을 지원한다는 것인데요. 이를 이용해서 사용자는 드론의 동작을 제어하는 프로그래밍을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DJI에서 최초로 brushed 모터를 적용한 완구용 드론인 텔로. 아쉽게도 GPS 센서와 그리고 장애물 감지 기능, micro SD 카드 슬롯은 없지만 10만원대 초반의 가격으로 DJI에서 만든 드론을 손에 넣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현재 공식 출시 예정일은 2018년 3월 이후라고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출시가 되면 언박싱부터 다시 제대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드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드론의 왕호.
롱킹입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제 1월 달에 저희가 새로 한번 이벤트를 해보려고, 네, 무슨 드론인가요 이거는?
네. 네, 이거는 에그드론 크리스마스 버전.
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또 다른 토이 드론들이 있으니까.
어떤 분들한테 저희가 드리면 좋을까요?
네, 지난 이벤트랑 일단 조건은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가장 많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그리고 저희 콘텐츠를 다른 커뮤니티라든지 자신의 SNS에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공유해주신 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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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댓글 같은 경우는 너무 경쟁자가 많아서 네, 지금 한 열댓 명 이상은 저희가 추려야 되는 상황이라
네, 그렇죠. 네, 좀 블루오션을 노리시는 게.
네, 제 생각에는 댓글만 하지 마시고 뭐 공유나 그런 쪽을 노리시면 좀 더 받기 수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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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튼 저희 해자 채널 두드론 많이 사랑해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